왜 그래?
봤어. 그놈을 봤어.
병원에.
아, 대체 꿈에서 뭘 본 거야? 그놈이라니.
꿈? 그놈? 그 꿈 말이야?
늘 같은 꿈이었어요. 도로에서 자동차가 달려들고 쓰러지고 휴대폰이 부서지고 누군가 바라보는 느낌. 근데 오늘은 달랐어요. 진짜 그놈이 거기 서 있었어요.
무슨 소리야?
우리 기증자 살해당한 것 같아.
그럴 리가 없잖아. 그렇죠, 쌤.
아니, 확실해. 심장이 알아봤어. 삼촌한테 빨리 알려야 돼. 빨리.
기다려. 너희들이 나설 일이 아니야. 내가 알아서 할게.
쌤, 이 능력이 제대로 쓰일 곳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요. 저희도 알아야겠어요.
기다려, 며칠만. 내가 먼저 확인할 게 있어. 상윤아, 꼭 알아낼게. 조금만 기다려.
쌤, 어떠세요?
천재 수사관이 의문의 교통사고로 당했는데 그게 사실은 살인이다.
그렇죠. 무시무시한 연쇄살인범이 뒤에 딱 버티고 있었던 거죠.
일단 시작은 좋은데?
근데 이게 논리적으로 조금 더 말이 되려면 뭔가 증거 같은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?
아, 그래서 생각 중인 게 있는데요. 주인공의 휴대폰에 녹음 파일이 있었던 거죠.
녹음? 무슨 내용이 녹음되어 있는데?
카멜리아.
카멜리아?
동백꽃이요.
그게 범인이랑 무슨 관련이 있어?
아, 그러니까요. 동백꽃을 좋아하나? 별명인가? 아니면 뭐 동백나무 숲 근처에 사나? <laughs> 쌤 생각은 어떠세요?
<laughs> 아니 그걸 왜 나한테 물어? 내가 범인이야? 에이, 그 작가인 네가 모르면 어쩌라고.
그러니까요. 하, 증거들은 있는데 여기서 딱 막히네.
근데 일단 여기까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. 여기 사고 장면. 진짜 실감나게 잘 썼단 말이야. 마치 네가 진짜 눈으로 본 것 같아.
본 거 맞아요.
어?
꿈에서. 아, 뭐 제가 다 본 건 아니지만.
진짜 믿기 힘든 얘긴데.
그렇죠. 암튼 제가 다시 고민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래? 기대하고 있을게. 물론 빠른 시일 내에 보긴 힘들 것 같지만.
쌤, 저 갈게요.
응.
안녕히 계세요.
오늘 드디어 디데이야. 같이 저녁 먹기로 한 약속 안 잊었지?
사거리로 가면 되죠.
어, 휴대폰 찾아야 하니까 7시쯤 보자.
쌤 휴대폰 고장났어요?
민영사 삼촌도 와요?
삼촌? 삼촌은 왜? 무슨 일 있어?
삼촌은 좀 늦는데.
아니 무슨 일인데?
소야 가자.
뭐야? 아 뭐야 다들 왜 이래? 아 이것들 어딨어? 요즘 맨날 지들끼리만 말도 안 해주고. 아, 죄송합니다.
어? 너 괜찮니?
죄송합니다. 혹시 그 윤지 여기에 있나요?
윤지? 윤지 아까 갔는데? 아니 근데 너 진짜 괜찮아?
괜찮아요.
왜 이래? 윤주도 없는데 갑자기 왜 이래? 왜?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 아니야. 저 차 좀 따라가 주세요.
상윤아.
아, 저 차 빨리 좀 따라가 주세요. 왜 저래? 뭐야? 드리스? 아이씨.
뭐 먹을까?
고기?
거기 배고프다, 빨리 가자.
응. 아, 쌤 저기 있다.